오늘 영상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든 심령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10장 23절부터 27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생의 5가지 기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마가복음 10장 23절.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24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25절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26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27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 주위에 보면은 종종 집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몇 층의 집을 짓는가에 따라서 기초공사가 달라지죠. 2층 집을 지면 2층 집에 맞는 기초공사와 기둥을 세우게 되고, 옛날에 유명했던 63층 빌딩이나 근래 유명해진 저 123층의 롯데타워나 이런 건물들은 이제 기초공사가 다르고 깊이가 다르고 기둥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 집 짓는 자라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면은 건축자의 비유를 들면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있는데 이 반석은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신앙의 집은 예수님 위에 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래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풍조와 사상과 세상 것에 이제 신앙의 집을 지으면 결국 창수가 나고 바람 불고 홍수 나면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참 예수님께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시죠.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바늘이 조그만하지 않습니까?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쉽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인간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에 다 들어갑니까? 그건 아니지요. 부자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가난한 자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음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교훈은 무엇인가? 부자의 재물은 이제 결국 부자는 돈을 의지하잖아요. 돈을 신처럼 바라보잖아요. 신처럼 섬기잖아요. 돈보다 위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돈을 신처럼 섬기는 그런 사람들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하신, 믿음으로 예수를 통해서만이 아니고 돈을 통해서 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천국의 주인공이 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돈을 무시하거나 경멸한 적은 없습니다. 돈은 이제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도 아니고 죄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돈은 중립성을 가지고 있죠. 예수님도 3년 반 동안 사역하실 때에 회계를 뒀잖아요. 가룟 유다 회계를 둬서 돈 계산을 하게 하시고 수입과 지출을 맞춰서 13명의 장정들이 먹고 살아가는 데 도움을 줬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누가 진정 참된 인생의 주인인가 하는 것을 설명해 주시고 이 천국의 주인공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물질이라고 하는, 돈이라고 하는 물질의 기둥을 말씀드리면서 물질의 기둥만 말씀드리면 좀 허전하기도 하고 인생에 정말로 필요한 5가지 기둥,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서 인생의 5가지 기둥을 잘 세우게 되면 신앙의 승리자요 신앙의 성공자로 살아갈 수 있음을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첫 번째로 몸 기둥이 있습니다. 몸, 육체. 돈을 버는 데는 몸이 필요합니다. 돈을 쓰는 데도 몸이 필요하고 돈을 관리하는 데도 몸이 필요합니다. 몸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지 않아요. 사람은 기본적으로 몸 기둥이 똑바로 서야 됩니다. 몸 기둥이 부실하거나 휘거나 금이 가거나 손상이 있게 되면 인생이라고 하는 집을 짓는 데 많은 장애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부실공사가 되면 어려움이 있을 때에 결국 건물이 무너지듯이 인생도 무너져 내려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제가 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몸이 무너지면은 비전도 꿈도 사명도 무너진다라고 강조합니다. 몸은 그릇이요 영혼은 그릇에 담겨있는 내용물이다. 소라가 있으면 껍데기는 바로 몸이요 그 소라 껍데기 안에 있는 내용물은 영혼이라고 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몸 기둥을 올바로 세운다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몸의 건강, 자기 몸의 건강 지도를 세워 그리시고 자기 몸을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할 수 있을까를 늘 기도하시고 연구하시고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건강 비법을 터득하셔야 됩니다. 제가 몸의 건강을 5가지를 늘 말씀드리죠. 산소가 충분히 공급돼야 되고 물이 공급돼야 되고 영양분이 5대 영양소가 충분히 공급돼야 되고 그 다음에 꼭 운동을 하셔야 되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마음을 평안히 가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물 얘기를 좀 하겠는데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 2리터를 먹어야 된다, 1.8리터를 먹어야 된다 등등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합니다만은 우리 몸에는 체액이라는 것이 있어요. 침이라든지 위액이라든지 보면은 이게 맹물이 아닙니다, 여러분. 맹물만 있으면은 이제 나트륨 부족으로 쓰러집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맹물을 마시는 것은 제가 권장해드리지 아니하고 소금을 조금씩만 페트병에 타가지고 0.9% 염도를 유지해야 흡수가 잘 됩니다. 흡수가 잘 안 돼. 물을 적게 먹는 사람도 문제지만은 많이 먹는 사람도 이제 체내에 물이 자꾸 쌓여가지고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염도를 맞춰서 물을 드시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죠. 차를 마시든 해서 주전자에다 소금 조금만 넣어서 이제 조금 간이 있을까 말까 한 정도로 여러분들이 물을 섭취하신다면은 많은 건강에 도움을 줄 수가 있고, 치매가 뭡니까? 치매가 뇌의 수분 부족입니다. 수분 부족으로 해서 뇌가 자꾸 말라 쪼그라드니까 기억력이라든지 판단력이 흐려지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켜줄 때에 일반 은총이지만은 대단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몸에는 4개의 고속도로가 있다고 말씀드리죠. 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신경의 고속도로가 있고, 혈관이 10만 킬로가 넘는 혈관의 고속도로가 있고, 이제 겨드랑이나 이런 데 보면은 동글동글한 그 림프 있지 않습니까? 림프액들이 흐르면서 호르몬이 흐르면서 이제 림프의 고속도로가 있고, 이제 기혈이라고 하는 기와 혈과 이 혈맥, 이런 침 놓는 자리, 이런 기가 흐르는 기혈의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신경만 하더라도 이제 자율신경 그러면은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위장이라든지 호흡이라든지 심장이 박동하는 것 모든 것이 이제 신경의 조화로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경이 약하면 안 되죠. 신경이 좀 강해야 되죠. 혈관에도 뭐 흐름이 문제가 되면, 뇌의 흐름이 문제가 되면 뇌혈관, 심장에 문제가 되면 심혈관이라든지 이 혈관으로 인해서 많은 병이 생기고, 혈액만 깨끗하고 튼튼하면은 이제 혈관이 튼튼하면 건강하다고 하는 그런 이제 이론은 입증이 된 바 사실입니다. 호르몬 분비도 수백 가지의 호르몬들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내 몸을 잘 관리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한 기가 막히면 안 되니까, 기 막히다고 그러잖아요. 기가 막히면 죽는 거예요. 에너지가 막히면 죽는 거라고요. 자, 그러므로 에너지는 물질의 순환을 필요합니다. 성도 여러분, 제가 늘 드리는 말씀, 몸의 기둥을 잘 세우기 위해서는 이런 원칙과 원리들을 잘 활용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건강하다고 기도하며 외쳐야 됩니다. 나는 어디가 약해, 어디가 아파, 어디가 좀 문제가 있어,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나는 점점 주님의 은혜와 능력과 권능과 권세로 건강해지고 이런 여러 가지 5가지 이런 이 비법들을 잘 준수하고 준행하면서 나는 건강하다라고 하는 것을 외치면서 나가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정신기둥이 있습니다. 정신기둥이 정말 튼튼해야 됩니다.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멘탈이 강해야 된다는 얘기가 우리가 많이 듣죠. 멘탈은 정신을 의미합니다. 이 세상의 어려움과 고통과 환난을 이겨나가는 것도 결국 이 정신이 좋아야 됩니다. 이 마음의 기능이라고 하는 것, 정신은 그 마음에 흘러가는 가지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마음은 지성과 감성과 의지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또 연합을 하게 될 때에 정신기둥이 올바로 서게 되는 거죠. 자, 정신기둥을 올바로 세우려면 튼튼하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 자, 그건 첫째로 정신이 강하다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난 마음이 약해, 난 겁이 많아, 두려움이 많아, 인내심이 부족해, 아주 성질이 좀 까칠해, 이렇게 생각해 가지고는요 정신력이 강해지지 않습니다. 부족하다는 생각과 말을 하게 되면은 네가 그걸 알아듣고 당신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항상 정신이 겁이 많고 연약한 사람이다라는 그것을 받아들인다고요. 우리는 내 생각과 내 감정을 받아들이지 말고 오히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1장 9절을 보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은 전부 정신 기둥을 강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잠언 4장 23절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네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또한 로마서 12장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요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모든 작용이 내 마음을 다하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활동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마음의 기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정신이 강하기 위해서는 내가 정신력이 강하다 이렇게 외치고 믿고 사셔야 돼요. 자, 그건 두 번째로 수용성을 가져야 됩니다. 수용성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수용성이 없을 때 마음이 막히는 현상을 느끼게 되고 하수도가 막혔다든지 어떤 세면기가 막혔다든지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건 아시잖아요. 마음이 막히게 되면 단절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단절은 죽음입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은 결국 사망이라고 말하고 하나님과의 연결은 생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수용성은 하나님과 신앙과 신과 다른 사람에 대한 받아들이는 마음입니다. 자신에 대해서 수용이 없으면 자신과의 단절, 타인에 대해서 수용하는 마음이 없으면 타인과의 단절, 신과의 수용성이 없으면 신과의 단절, 다 안 되는 사람은 고립된 사람, 자폐 증상, 자기도 수용 못하고 남도 수용 못하면은 정신력이 절대로 강하지 못합니다. 수용성이 부족하다면은 정신적인 건강이 약할 수밖에 없고 고집이 강해지고 자아가 강해지고 자기 주관만 강해지지 결국 모든 사람과 더불어 좋은 관계로 살아가기는 대단히 힘들게 됩니다. 수용성을 기르는 방법은 뭐냐? 계속해서 관계를 형성해 나가는 거죠. 정신의 건강은 관계를 계속해 나갈 때 수용성이 넓어지고 건강해지게 됩니다. 자신을 회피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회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정면 승부도 필요하게 되고요. 공격은 최선의 방어라는 말처럼 관계를 계속하면 수용성이 점점 점점 넓어집니다. 다 자신과 타인을 단절시키면 정신적으로 자꾸 위축되고 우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회피는 자신감 없는 방법입니다. 믿음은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수용성을 가지고 받아들인 것입니다. 수용은 겸손성이기도 합니다. 관용적일 수도 있고 사랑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강한 것은 부러지기 쉽습니다. 정신의 기둥은 건물 기둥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강한 것보다 부드러운 것이 훨씬 더 강한 것임을 기억하시고 수용성을 가지고 나가야 돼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정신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부정적인 의식은 아주 금물입니다. 부정적인 해석, 자기 인생에 대해서, 또한 자기 가정에 대해서, 자기 삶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나라에 대해서, 이 돌아가는 모든 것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인 시각을 갖지 말라는 거죠. 세 번째로 관계 기둥입니다. 사람은 사람과 관계 기둥이 튼튼해야 돼요. 그래야 행복합니다. 관계성을 사회성이라고도 말합니다. 관계가 좋아야 행복하고 건강합니다. 인간관계의 핵심은 뭐냐? 관계가 좋게 하는 겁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스트레스를 받는 64%가 인간관계고 업무에 대한 스트레스는 27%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사람 10명 있으면 7대 2대 1 법칙이 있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다 7대 2대 1의 법칙이 성립됩니다. 7사람은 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2사람은 나를 싫어하고 한 사람만 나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10사람이 있으면 나와 호감이 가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는 거죠. 7사람들은 이 사람이 뭘 하는지 고민이 뭔지 무관심한 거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 상대방이 나를 그렇게 관심 있게 보질 않습니다. 여러분, 자기 일에 다 바쁘잖아요. 자기 먹고 살기 다 바쁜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인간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기대가 너무 커요. 다른 사람이 날 이렇게 인정해 주겠지, 알아주겠지, 생각해 주겠지. No, 아닙니다. 일곱 사람들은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편안해야 다른 사람 인간관계가 좋아요. 날 챙기면 남을 못 챙기고 남을 너무 챙기면 나를 또 못 챙기기 때문에 이 균형과 조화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타인에 대한 기준을 높일수록 스트레스가 많고, 이 정도 선에서 해야 돼, 이 정도 선에서 깔끔해야 돼, 이 정도 선에서 예절이 있어야 돼, 이 정도 선에서 어떤 법도를 지켜야 돼. 이 타인에 대한 이 요구사항들이 기대가 커지면요, 인간관계가 좋지 않아요. 낮춰야 돼요, 낮춰. 타인에 대한 기대를 너무 하지 말고 낮춰야 된다고. 낮출 때에 인간관계가 좋아져요. 이 사람하고도 통하고. 그래서 바울이 말한 말씀을 저는 좋아해요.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아는, 거지 같은 삶도 이해를 하고 재벌 같은 삶도 이해를 하고 좀 더 좋은 음식을 먹으며 아주 풍부한 그릇도 이해를 하고, 정말로 김 한 쪽 가지고 간장 하나로 밥을 비벼 먹었던 시대의 궁핍함도 이해를 하게 되고, 이게 둘을 다 가야 되는 거지, 한쪽의 우월감을 가지고 살면 이 사람은 관계가 안 좋아요. 어느 재벌의 사모님 같은 사람, 집에서 일하는 이제 그 가정부라든지 운전기사라든지 폭언을 하고 막 내리치고 던지고, 이게 도대체 뭐하는 짓입니까? 돈이면 답니까? 인간관계가 좋아야죠. 높은 사람이든 낮은 사람이든 좋은 관계로 살아가는 것이 행복의 요건이고, 이 관계 기둥을 잘 세워야 된다는 거죠. 네 번째로 물질 기둥이 있습니다. 돈 기둥입니다, 여러분. 자, 돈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가 클수록 성공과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은 많습니다. 돈이 행복의 조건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가난하다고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호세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은 권력이란 옥수수를 키우지 않으면 그저 빈 그릇일 뿐이다. 그 권력은 물질의 권력일 수도 있겠죠. 모든 것이 에너지입니다. 양자 물리학적인 면에서는 에너지라든지 진동수라든지 주파수를 알아야 된다고 강조합니다. 이 물질이라는 것도 에너지가 있고 진동수가 있다는 거죠. 주파수가 있다는 거죠. 돈은 보이는 외형적인 어떤 유형적인 의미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돈은 목적을 이루는 데 수단으로 쓰입니다. 수단은 방법입니다. 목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세상에서는 이 물질이라고 하는 돈이라고 하는 수단을 통해서 가는 경우가 대단히 많죠.
돈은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창조적인 능력이 있고 탁월한 권리와 에너지가 있습니다. 돈은 현재의 삶을 확대해 줍니다. 삶의 반경을 또한 크게 해줍니다. 여러분의 삶의 공간도 더 넓게 해줍니다. 오늘날은 부의 평등화가 되지 않으므로 소수의 몇 사람들이 기득권을 가지고 상위 20%가 80%를 가지고 있고 상위 5%가 많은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등하게 분배가 되지 않고 불평등하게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사회주의가 좋은 것처럼 비춰지지만은 기득권을 가진 사회주의의 권력이나 정부를 이용해서 더 많은 부를 착취하려고 하는, 축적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LH 간부들의 땅 투기입니다. 화천대유의 대장동 사건입니다. 가장 공정한 사회 정의를 부르짖지만은 권력을 가진 기득권들이 부를 가지는 것은 서민들은 점점 힘들어간다고 하는 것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기둥이 약할 때 결국 부도가 나게 되고 인생에 큰 파장을 일으키게 됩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하말티라는 단어인데 과녁, 이렇게 활 쏘는 과녁 있지 않습니까? 그 과녁에서 화살이 벗어났다. 그럼 0점이죠. 없다는 빈곤의식, 못한다는 무능의식, 안 된다는 부정의식이 맴돌면 물질의 기둥도 세우기 힘듭니다, 여러분. 물질 기둥이 약화되고 주눅 들어서 뭔가 에너지가 이게 오질 않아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빈곤의식, 무능의식, 부정의식을 가지면 내 인생에 부정적인 영향이 따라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돈에 대한 철학과 잠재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벌고 있는 돈도 하나님을 위해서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더 높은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십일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 투자하는 것이고 80년, 90년, 100년에 투자하기도 하지만은 나는 영원에도 투자한다고는 영원성 천국에 투자하며 사는 것이 신앙인의 기본적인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뭔가를 사랑을 드리고 헌물을 드리고 하나님께 내 믿음을 보여드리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바로 물질의 기둥이 올바로 서게 되고 나는 하나님께 안 드리려고 하는 마음으로 자꾸 모으려는 마음보다는 더 많이 벌어서 하나님께 더 많이 드리려고 하는 이 적극적이며 긍정적인 믿음의 생각이 오늘 요구되고 있는 이런 사회가 아니겠습니까?
천국은 확장입니다. 누룩에 비유를 하면서 누룩을 넣는데 누룩이 점점 점점 부풀어 오릅니다. 작은 겨자씨 하나가 점점 점점 자라서 새가 깃들 정도로 됩니다. 확장이 멈출 때 장님이 되는 겁니다. 기둥이 있습니다. 영적 기둥입니다. 이 영적 기둥은 너무나 우리가 잘 아시겠죠. 자, 영적 기둥이 튼튼하려면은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부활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영적 기둥이 튼튼해집니다. 죄로 말미암아 불행이 왔다면 죄사함 받음으로 행복의 문을 열고 뛰쳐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작은 두 번째로 신앙 고백이 확실해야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 그 다음에 사명이 확실해야 됩니다. 신앙은 앎과 실천이 중요합니다. 아는 것을 살아가는 행동으로 삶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사는 이유는 이 땅의 불쏘시개가 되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이 사명감을 가지고 이 전도를 위해서 땅끝까지 증인되기 위해서 내 삶의 모든 여정이 필요하다는 분명한 사명감. 영적 기둥이 튼튼하려면 하나님은 영이시고 나도 영적 존재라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나가야 되죠. 동물에게는 영이 없습니다. 영은 오직 인간에게만 있죠. 또 한 가지는 교제를 잘해야 됩니다. 영적 기둥이 튼튼하면 하나님과의 교제, 사람과의 교제, 하나님과의 교제는 말씀의 교제와 기도의 교제입니다. 늘 주님께 물어보십시오. 오늘 하나님은 나를 오늘 하루를 누굴 만나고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 걸 늘 물어보면서 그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대로 살아가는 이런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처음엔 이게 잘 안 맞아요. 틀리지만은 점점 점점 그렇게 훈련해 나가면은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물어보면서 나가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소소하게 아주 작은 것까지라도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단합니다. 5가지 기둥을 잘 세웁시다. 기둥 한번 해볼까요? 몸기둥, 정신기둥, 관계기둥, 물질기둥, 영적기둥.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인생의 기둥들입니다. 한 가지라도 허술해지면은 여러분의 인생의 집이 끼우뚱 끼우뚱 끼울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5가지 기둥을 잘 세워서 신앙의 승리자요, 신앙의 성공자요, 신앙의 강복자로 살아갈 수 있고, 이 기둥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파해서 당신도 이런 기둥을 잘 세우세요, 잘 세우세요 전해서 함께 올바른 신앙의 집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인도 충만 교통하심이 5가지 기둥을 잘 세우기로 결단하며 돌아가는 모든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